잘 보고, 공간 잘 보고. 할 수 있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갈게요. 들어갑시다.
나도 긴장이 된다.
안 보여도 괜찮아.
오늘은 꽃이 나.
야, 준아, 아, 우리 볼이야. 우리 볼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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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에 좁혀, 좁히고, 야. 대현, 대현, 대현. 한 번 올리고, 주민 좁혀, 야. 민재, 좁히고, 좁혀, 좁혀. 야, 아빠 오는 거 안 돼. 가.
있죠! 있죠!
마무리야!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제발, 제발, 제발. 야, 튕기는 그렇게, 야, 그렇게 선수를 내놔. 바짝, 바짝, 민재야. 바짝. 기다려, 기다려.
해, 싸워! 해, 우리 거야. 유 파울이야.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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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죄송합니다.
야, 야, 야.
죄송해요, 제가. 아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가, 가, 가.
벌려, 벌려, 벌려.
주원아, 채널링. 사이 봐, 사이 막아야지. 준이야, 준이야.
아, 동현.
아, 쟤 왜 저래 오늘 진짜. 어, 저 뭐 하는 거냐 쟤.
야, 지민 반응해라. 준혁 안으로, 안으로 당겨.
가야지, 가야지. 제쳤어. 됐어, 됐어. 됐다고, 됐다고. 와, 저걸 나온다.
준혁 공간. 지민, 지민, 준혁. 준혁, 가, 가.
주야.
가자.
은담아 싸워야지. 너는 뭐하냐. 주야 가, 가.
몸 돌려.
정비 준비, 정비 준비, 정비. 자, 정비 바짝.
아, 쳐, 이거 빨라.
백은담 뛰어!
아니, 움직임, 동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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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아, 동현아.
주야 출발.
야, 커피 왜 안 움직여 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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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정빈이 긴장했는데?
아, 동현아,
큰일 났네. 정빈아, 은담아, 뭐해 너희?
정신 차려!
하던 대로 해. 잘해, 괜찮아, 화이팅! 응원할게.
화이팅!
야, 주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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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해? 됐어, 주야 가자. 주야, 주원아, 준비, 채널링. 됐어, 주원아, 됐어, 주원아. 아,
돌아서 연결.
주원, 주원, 지훈아, 이거 생각해봐, 알겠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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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백은담 정신 차려!
야, 빌더비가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대현, 우리 멘트. 대현, 우리 멘트. 잘라야 돼.
정, 야, 이거 지우야 가. 정빈아 반대 준비.
가, 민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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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민호!
아니, 민재, 네가 뒤로 가.
아이, 좋아, 내일 한 번 더 은담아!
백은담!
준비, 준비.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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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한 번 더 믿어볼게. 믿어볼게. 나 너 믿어.
또 뛰어. 기다려, 기다려.
쟤 덥네. 어, 왜 그래 오늘 진짜?
바짝, 바짝. 끝까지.
주야, 주야, 주야! 준비라! 정민아, 가, 가, 도와줘! 민호! 야, 주원아! 너 나와라! 너 뛰지 마!
야,
어! 파이팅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응원할게, 좋아!
여기서 움직이라고 cutback 받으려고 움직여라고.
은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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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 수 있어! 너 잘하잖아. 하고 싶은 거 해. 괜찮아.
왜 cutback 받으러 움직이라고.
아, 정말 또 긴장해가지고 왜 그래?
주아 가자. 지우야 가자. 미리 가, 미리 가, 미리 가. 됐어. 뒤, 주, 주, 지우야 준다. 준이야, 은담아 너무 가까워.
준호야, 움직임! 준호야, 들고 나가, 들고 나가, 들고 나가. 준호야, 공간, 준호야, 공간.
준이야, 준이야 이거 와. 너가 와. 지우야 한 번 더. 지우야 못 주게, 못 주게, 지우야 못 주게. 됐어. 은담 더블. 됐어. 지우야 가자. 가자. 그렇지. 은담아 일로 와. 은담아 와. 은담아 와. 안에 막아. 준이야 안에. 안에 보라고. 아, 나 진짜. 오사이. 아니, 어. 준이야 서 있지 좀 말고 오라니까.
아, 그거 진짜 얘.
할 수 있지. 어, 좋아. 아니 좁혀. 좋아, 좁혀. 지우 출발해. 준비. 어. 주원아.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야, 오케이 오케이. 자, 정민아, 정민아, 은담아 두꺼워야 돼.
야, 야, 넘어가면 안 된다고.
어, 앉아, 앉아. 준이 앉아 있어.
빨리 해, 빨리 해.
아니야, 압박하지 말고 정비해. 이거 channeling만 해, channeling만. 지우야 오지 마, channeling만.
올라와, 올라와.
은담 사이 봐. 됐어.
야,
가지마. 됐어. 은담 한 번 더, 지우야 한 번 더, 지우야 한 번 더. 가, 하나만 가져야 돼. 야, 어, 민우 나이스 센스. Good 패스, 주원아! 주원아, 가지마, 가지마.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주원아, 미리 움직여, 미리 내려, 내려.
받아, 재민 받아.
됐어, 천천히 가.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지우 안으로. 은담아 한 칸 up, 은담 한 칸 up.
재민 빨리 줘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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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주원아, 그냥 냅둬. 민우야, 준이야, 준이야, 내려, 내려.
야, 야, 괜찮아. 시간 많잖아. 재민아, 흔들리지 말라고.
준이야, 너가, 지우야, 너가, 지우야, 너가, 지우야, 너가 정빈아 미리 준비해.
야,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사이드 막아. 정빈, 같이, 지우야, 같이. 더블.
빨리 차야 돼, 지금 차야 돼.
지현만, 지현만, 지현만.
천천히, 천천히, 쳐, 쳐.
아, 정빈이가 지우야 가줘, 지우야 가줘.
자신 있게 봐, 자신 있게 봐. 빨리 차, 가, 가, 가. 너 빨라. 그렇지, 또. 자신 있게 봐. 움직임, 움직임. 올라와야 돼.
백운다 도와줘.
가지마, 준이야, 가지마, 은담아. 천천히, 지우야, 천천히.
동현아, 움직임.
사이, 준이야, 오른발. 방향. 됐어, 주원아, 지우야 벌려. 지우야 침투. 지우야 가, 주원아 가.
오케이, 오케이, 재민 오케이.
또 가, 강현아 가. 가야 돼, 강현아. 지우야 가자, 지우야. 됐어, 빨리 불러, 빨리 불러.
침착하게, 침착하게.
주원아, 반대 봐줘.
야, 괜찮아, 괜찮아.
너 힘들잖아. 가지마, 가지마. 지우야, 안에 사이 막, 지우야, 은담, 은담, 지우 빨리 더블.
그냥 해봐, 해봐. 자신 있게 해봐.
정비 물러.
더 내. 자신 있게 줘봐.
준비해, 준비, 준비. 같이 가, 같이 가.
빨리, 빨리 쳐. 뒤에 빠르다.
사이드 막아, 사이드, 사이드 막아. 가! 몸싸움! 에이!
야, 움직임. 동현아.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밀어, 라인 밀어! 아직 덤비지 마, 지우야, 덤비지 마. 주원아, 주게. 됐어, 됐어, 지우야, 주원 수비 가! 가! 아, 저기서. 은담이 왜 걸어?
백은다 뛰어! 백은다 뛰어!
동현아, 동현아. 반대쪽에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고. 야, 동현아. 동현아 지금 왜 반대쪽에 한 번도 안 움직여? 동현아, 안으로 사이드로 와야 된다고.
긴장돼? 알았어. 조용히 해. 진짜 안 되지. 긴장된다고? 지우야! 와, 저 패스 뭐하냐. 지우야! 지우야! 아니, 아니, 아니. 우리 거, 우리 거 천천히. 더 내려, 지우야, 내려. 정빈아, 너 해줘야 돼. 은담아, 할 수 있어. 은담아, 뒤로 가. 강현아, 반대 봐. 준이야, 더 내려. 준이야, 한 칸 더 내려. 멘트 잡고. 파울하지 마. 지현! 아, 이거를 복귀하는 게 힘든 거야, 이제. 근데 이제 골을 여기서 한 골 더 넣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잖아. 지우야, 가자! 지우야! 한 번 더! 지우야, 준비! 준비! 지우야, 반대 준다. 지우야, 반대 준다. 됐어, 출발! 지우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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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와! 지우야, 한 번 더! 한 번 더 가! 보이죠? 한 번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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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야, 가! 가! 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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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지우야, 또 가! 은담, 정빈! 미리! 은담! 미리 도와줘, 도와줘! 사이드, 사이드로 몰아! 정빈아, 등져! 한 번 더, 정빈아, 한 번 더! 오케이. 자, 지우야, 지우야! 치다가 졌다가 치다가 갔다가 지, 지우야! 쌤 봐봐! 너 할 수 있잖아! 하다가 흔들다 때리라고! 타이밍 끊어서, 알겠어? 볼 봐. 자, 주원아, 땡겨! 벌리지 마. 땡겨. 땡겨. 지우야, 주원아, 더 땡겨. 그냥 땡겨. 저 오 번! 여기 십칠 번 사이로 땡겨. 더 땡겨. 더 땡기라고, 주원아. 땡겨. 조깅으로. 조깅. 됐어. 거기서 그냥 여기서 몰아놓고 가는 거야. 주원아, 움직여줘. 지우야, 벌어져. 됐어. 이거 왜 안 와?
흔들릴 필요 없어. 가.
클리어! 자, 지우야, 땡겨. 안으로 땡겨. 아, 저 잔실수가 나오면 안 돼.
재민! 애들 보고 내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이렇게.
민우야, 얘기해야 돼. 얘기. 준이 더 내리라 그래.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준이야! 너가 준이야! 준이야! 너가 올리지 말고 은담이를 자꾸 올리라고. 너가 뭐야 너 역할이! 은담이를 올리라고! 됐어! 준이야 안으로 들어와야지!
수민아 긁어, 수민아 긁어.
민우야! 준이를 더 내려! 쟤네 라인 높다고!
벌려, 벌려, 벌려.
주야 가지마! Channeling channeling!
돌아서. 공간에 유진이.
Channeling channeling channeling! 주야 이제 가 이제 가도 돼. 됐어. 쟤 왜 저걸 걷는 거야? 주야! 주야!
벌려봐, 벌, 벌려.
주야! 주야 가! 가운데 준다. 가 치는 거 봐, 치는 거 봐.
준아 씨.
됐어, 빨리 와, 또 와. 좋아, 좋아, 빨리 조개하라고 좀!
야, 공이 치면 야 둘이 빨리 움직임 좀 가져가라니까.
아, 진짜! 주야, 더 붙어. 십사 번에 붙어. 출발. 야,
왜 안 움직이냐고 반대로 갔을 때 땡겨, 공을 땡겨 와라고.
아니, 너 뭐해? 너, 너 나올래? 너 간, 안 간절해, 지금? 나 힘들어? 더 할 수 있지?
네.
김남이를 올리고 너가 뒤에 커버 가라고. 너, 네, 보고 있어요, 선생님, 보고 있어요.
쌤, 쌤, 시간, 시간.
멘트 멘트 멘트.
됐어. 가, 가, pressing, pressing, pressing. 그냥 같이 눌러, 눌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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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좀 더 쉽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반대 잡아야 돼, 멘트.
빨리 와. 아니, 공만 보지 말고 빨리 좀 가라. 헤이, 너 싸워줘.
야, 벌려.
싸워. 한 번 더.
수민아! 수민아, 봐줘.
이렇게 주야, 사이드로 가. 사이드. 가, 가, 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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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해, 주지 마. 해. 또 가, 또 가.
오케이.
해, 해, 주지 마. 해, 왼쪽, 왼쪽.
기다려.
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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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봐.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그렇지, 또 가, 또 가, 주야, 또 가. 이거 뒤 같이.
연결. 아, 수민아.
Good, 괜찮아, 주요. 자, 민우야, 민우야, 미리, 민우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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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도 돼. 아, 빠르다, 너 빠르다. 빠르다. 태민! 가! 아니, 민우야, 민우야, 버려, 민우야, 버리라니까.
수민아, 올라가야 돼. 수민아, 올라가야 돼. 수민아, 골대로 들어가.
주야, 출발해.
동현아!
주야, 출발. 아, 분위기 좀 갑자기 진짜 왜 저러냐, 쟤 오늘.
해봐. 수민아, 움직임. 수민아, 서 있으면 안 된다.
못 뛰어, 못 뛰어. 저기 저 꺼져, 자꾸. 저기, 저기, 저기. 형, 한번 더 은담아, 너가 와야 돼.
니가 들고 와! 들고 와! 니가 들고 와!
자, 조니, 준야 내려.
들고 와!
민우야 내려.
그만! 그만!
준야 내려. 내려, 내려. 라인 내려. 크로스 강현. 주원아.
예, 컷!
아, 진짜 쟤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번에 나와!
와, 진짜.
뛰어나와!
내려. 해, 은담 해. 해. 같이, 지우야, 같이. 해.
또 가, 또 가, 또 이거 와, 또 와, 또 가, 또 가.
연대, 연대.
이거 와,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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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같이 와, 가.
흔들리지 마.
또 가, 한 번 더 가.
흔들리지 마.
아빠, 주원아, 너, 아, 쟤 안 되겠다. 준비해, 다시 뛰어.
벌려, 벌려, 벌려. 침착하게, 침착하게. 전환, 전환, 재현아.
또 조심한다. 오사이.
재현이 가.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된다.
클리어 킥. 아니, 세빈아!
공격.
집중해, 잘했어. 킥, 킥. 뭐, 뭐. 동현이랑 바꿔. 동현이랑 바꿔. 계속 싸워. 알겠어? 무조건. 너 나가면 우리 빼고. 저기 삼십 분 시켜줘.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움직임, 움직임. 바짝 해, 바짝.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 와! 와봐! 와봐! 더블 해봐! 정민아 미리 준비! 미리 준비! 가! 가! 또 가! 이거 준이야! 타임! 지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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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달린! 됐어! 왔잖아 이거! 가! 에이! 오케이! 자 주원! 주원! 은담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뛰어나와! 기다려! 빨리 뛰어! 절로 나!
나와!
빨리 나와!
나와! 나와! 강희야 기다려! 기다려! 은담 나와! 빨리 주원 나가!
준비!
아 주...
준비!
원이 나갔어. 조원이 나갔어.
주원이 나가서 하면 들어가. 동현아 빨리 들어가. 지우야 가!
은다마 나가! 은다마 나가!
주원이 자리로 가! 바짝! 바짝! 들어갔자. 동현아 가봐!
아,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마!
클리어! 정빈아 피하면 안 돼.
침착하게 해봐!
지우야 빨리 가 수비. 아니 봐봐 은담아 나와 빨리 뛰어나와. 혜진아 저건 커버 가줘. 알겠어? 파울하지 말고. 절로 나와. 라인으로 나와. 라인으로. 라인으로 애들 빨리 가야 돼. 에이 빨리 가. 에이 세비 준비. 자 벽서. 벽 세 명 서. 벽 세 명 쓰라고. 벽 점프해. 자 동인아 지우야 뒤에 가. 아니 동인아 동인아 너서. 준이야 멘트 봐. 야 오늘 너 할 수 있었어? 긴장돼 아직?
볼 봐, 원겨봐! 볼 봐라!
아 괜찮아 긴장. 아, 뛰는데 긴장이 되면.
성경! 공 좀 봐!
동인아 한 번 더. 동인이 지우야 프레시.
움직임, 움직임! 해봐! 해봐!
서진 이거 정빈 사이드 몰아. 가 지우야 가. 주원아 준비해봐. 너 힘들지 지금. 준이 좀 더 지우랑 바꿔. 동인이 들어와. 동인이 들어와.
지우 불안하잖아. 오케이, 지우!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그냥 해. 뭐 긴장이야. 지우 나와. 그대로 나와. 정민아, 지우, 웅이. 걸어서 받자.
돌려줘, 돌려줘.
가, 동현아, 가. 무조건 가. 라인업! 웅아, 움직여. 웅아, 움직여.
좋아, 동현아!
쟤, 쟤 수비랑 왜 붙어 있는 거야? 가, 웅이야. 아, 또 피한다, 진짜. 아니, 민호야! 민호! 민호! 너 안 돼? 얘기하라고!
영남아!
좁혀! 좁혀! 동현아! 웅아! 안으로 들어가! 내려! 안으로 들어가! 서진아! 내려! 내려! 내려!
아, 영남아! 뒷거라고! 영남아! 여기 네가 가야 된다고!
서진아! 아니, 준이야! 좀 내리라고 한 명! 할 수 있어! 와, 진짜 답답하게 미드필드 계속 아무 생각 없이 또 축구하네.
영남아! 영남 성경!
할 수 있어!
네가 가야 된다고!
아, 조용해. 파이팅! 아니, 왜 이렇게 못 뛰어, 이. 어, 얘 봐봐. 주원이?
일어나, 일어나!
아, 자, 일어나는데 서진이 어디 가냐, 자꾸.
준현 나가, 준현 나가!
빨리 일어나! 동일아, 일어나! 옵사이드! 옵사이드! 동일아, 일어나! 뛰어, 빨리! 할 수 있어! 괜찮아! 우리 동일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해줘, 빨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해봐! 그래, 할 수 있잖아! 와! 됐어, 할 수 있어! 못하는 게 어딨어! 동현! 좁혀! 서진아! 올라오지 말라고 내가 부탁하잖아! 됐어!
아, 가운데! 가운데 퍼주라고!
됐어! 웅아, 그대로, 그대로! 가! 내, 왜?
핸들, 핸볼, 핸볼.
아, 웅이 너, 너 진짜 못하겠어, 웅아! 너 안 될 것 같아? 긴장돼? 너 잘하잖아. 내려, 그냥 내, 가. 동현, 동현, 동현 나와. 동현 사이드 못 치게.
아빠, 아빠, 아빠!
서진이 너 거야. 도와줘. 털어지 마.
가, 공간으로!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쟤 봐봐, 쟤 봐봐. 성격 그대로 나와버렸어. 아유, 그냥.
동현!
아유!
동현! 동현! 좀 더 공간으로 더 움직여달라고.
강현! 강현!
야!
잘했어.
대성! 공간을 더 빠져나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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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나와!
재현! 민대! 대민!
웅이 나와! 서진 나와!
김대민! 김대민!
나와! 동현, 보드!
말해줘 말!
너 양쪽이 끝나고 원미들 가. 빨리 들어가. 아, 잠깐, 잠깐. 너 나와. 웅이 나와. 웅이 나와. 자, 기다려. 너 교체되면 들어가야지.
말해줘 말!
너 나와. 자, 오케이. 은다 원미들.
갈게요. 됐어.
아, 저거 하나를 진짜.
얘들아, 잘했어.
괜찮다니까. 어, 왜 자꾸 너의 시선을 무너져? 아니 괜찮다고. 야, 한 번 괜찮다니까. 재미, 민재, 왜 흔들리냐? 그렇게 골 먹히고 다시 돌아와? 안 돌아온다니까. 괜찮다고. 야, 아 그냥 우리끼리
아니, 강현아. 너 그렇게 잘하다가 하니까 이게 뭐냐? 아, 도대체 왜 맨날 잘하다가 왜 마지막
동현, 왜 긴장하냐고. 네 안 된다니까.
너 골 먹을 때면 니네 맨날 드리블 골 먹고 패스미스에서 골 먹고 또 덤벼서 골 먹고 너 잘하잖아.
네 뭐 안 해도 돼.
왜 또 덤비냐고. 제발 잘하면 잘하다 그거 하나야. 왜 그래 자꾸. 질 거야? 정신 차려.